여기 블렌더에서 이렇게 해서 이 면을 선택하고 여기 회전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렇게 좁아들잖아요. 그죠? 가소성에서는 얘를 이렇게 하면은 이 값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보면서 와, 프로그램이 와, 이거 되게 좋네. 캐드 기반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런 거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썼구나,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처음에 블렌더 할 때, 처음 배울 때 이게 이렇게 좁아지니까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좀 당혹스럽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뭐랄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벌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맞췄었거든요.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에스 와이 영 번 이런 식으로 맞췄거든요. 이렇게 불편하잖아요, 그죠? 이 가소성에서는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어. 그죠? 네. 아주 좋습니다.